아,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카톡으로 이제 상담드렸던 네, 담당자고요.
예, 예, 예,
네, 안내 드렸던 대로 저희는 웰컴론 금융사예요.
예, 예,
네, 이제 외근 업무 가능한 직원 채용하고 있는 거고요.
예,
네, 이제 하시는 업무는 이제 채권 추심 자금 회수 하시는 업무세요.
예,
네, 자금 회수라고 이제 말씀드리면 좀 어렵게 생각할 수가 있으신데 여러 번 찾아가서 뭐 돈을 달라고 뭐 조르고 협박을 하고 이런 강제 추심이 절대 아니에요.
예, 예.
네, 채권 추심이 어떤 건지는 아시나요?
예, 뭐 자세히는 몰라도 대충은 압니다.
네.
예,
이제 고객님께서 뭐 카드값이든 이제 대출금이든 이제 사용을 하시고 이제 장기간 납부를 안 하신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연체 이자가 좀 많이 붙은 상태에서 네, 이제 법적 추심이 들어가기 전에 해당 금융사 상담사가 이제 완료가 들어간 거, 상담 완료가 들어간 거고요.
예,
네, 법적 추심을 받을 건지 요금을 납부하고 이 채권은 추심을 철회하겠는지 상담이 완료가 된 거예요.
예, 예,
네, 고객님께서 추심 받지 않고 요금 납부하겠다 이렇게 요청하신 거고요.
예.
자금이 준비가 되신 상태에서 이제 방문하시는 거세요.
아, 예, 예,
네, 그 고객님 만나서 이제 자금 회수하신 후에도 이제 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가 아니고요.
예, 예.
빠른 처리 도와드리겠습니다라고 인사하시는 거고요.
아, 예,
네.
예. 그럼 간단, 간단한 거네요.
현, 현, 네네.
예.
네, 간단 업무예요. 지금 주부님들도 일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아, 예, 예. 그러면,
첫 달은 이제 수습 기간이고요.
예,
수습 기간 완료 후에 이제 정규직 가능하세요. 전환 가능하신데 선택사항이시고.
예.
네.
아, 그럼 제가 뭐 면접을 봐야 되면 뭐 어디로 가야 됩니까?
어, 네, 면접은 이제 서류 면접으로 보고 있어요.
예.
저 방문하셔도 괜찮으신데 저희 회사는 서울에 있거든요.
아, 예, 예.
네, 근데 저희 회사가 서울에 있다고 이제 채권 추심 고객님이 서울에서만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전국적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대구, 부산, 전남 쪽으로도 지금 광고가 올라간 상태예요.
아, 예.
네, 필요 서류는 이제 카카오톡으로 네, 사진으로 첨부해 주셔도 가능하십니다.
아, 네네네. 뭐, 어떤 게 있어야 됩니까?
네, 필요하신 서류는 이제 신분증 앞뒤하고요.
예,
주민등록 등본하고요.
예.
그리고 대면 면접이 아니기 때문에 신분증 들고 얼굴, 인증샷 같이 나온 인증샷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그리고 네, 비상 연락처 하나 기재해 주시고요.
아, 네네네.
네, 지금 현재 재직 중이신 건 아니세요?
예, 지금 뭐, 그냥, 그, 실직 상태라서요.
아, 그러세요.
예,
저희가 이제 아르바이트로 공고를 올리긴 했지만, 네, 이제 평일 풀근무예요.
예. 아, 예,
네, 토요일, 일요일 휴무고 이제 법정 공휴일 휴무가 되는 거고요.
예,
네, 가능하시겠어요?
예, 예, 예. 근무 시간은 그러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네. 근무 시간은 이제 9시부터 6시까지인데, 네, 이제 출근 같은 경우는 제가 한 30분 정도 여유를 드려요.
예,
그래서 한 9시 30분부터 6시 기준을 잡고 있는데요.
예,
일을 하고 있을 때는 퇴근이 좀 늦어질 수가 있고, 그리고 업무가 좀 빨리 마감이 됐을 때에는 뭐 4시, 5시에도 이렇게 업무 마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 여기 대구 있으면은 뭐, 어느 쪽으로 출근을 해야 되는 겁니까?
이제 외근직이시잖아요.
예, <coughs> 예,
네, 예를 들어서 뭐 내일부터 업무를 보신다라고 했을 때 제가 동대구역으로 출근해 주세요라고 이제 9시 30분까지 출근해 주세요라고 말씀드리면은요.
예, 예,
시간 맞춰 이제 출근해 주셔서 이제 도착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위치 하나 보내주시면 되세요. 메신저로.
예,
그럼 제가 이제 카페 대기해 주세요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예,
그럼 이제 커피숍 이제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이제 대기해 주시면 제가 업무 나오는 대로 이동 주소를 전달해 드릴 거거든요.
예,
그럼 택시 타고 이동해 주시면 되시고요.
예,
이 택시 타고 이동 중에 제가 이제 해당 업무에 대한 정보를 드릴 거예요.
예,
간단해요. 이제 고객님 성함이랑 연령대, 그리고 남성인지 여성인지, 그리고 이제 추신 금액, 해당 금융사, 인사말까지 드릴 거예요.
예, 예,
예를 들어서 이 채권이 이제 삼성카드 채권이고 담당자가 이기진 팀장이다라고 했을 때, 네, 고객님 만나시면 이제 안녕하세요, 삼성카드 이기훈 팀장님께서 보내서 왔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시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럼 고객님께서는 이제 저희 직원이 맞는지 해당 담당자 직원한테 직접 전화할 거예요.
예,
전화해서 지금 직원 만났는데 잠깐 바꿔줄게로 바꿔줄 거거든요, 전화를요.
예, 예.
그럼 전화 받으셔서 네, 팀장님 지금 고객님 만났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간단한 전달사항 있으면 해주실 거고 고객님 다시 전화 바꿔주세요라고 얘기할 거예요.
예,
그럼 고객님 다시 전화 돌려드리고 옆에 잠깐 기다리시면 고객님께서 이제 담당자랑 통화 완료 후에 저희 직원인 게 확인이 됐으니까 자금을 전달해 드릴 거예요.
예. 아, 예, 예.
네, 그럼 자금 전달 받으시면 빠른 처리 도와드리겠습니다라고 인사하시고 이제 이동하시면 되세요.
아, 예,
네네. 이동하시면서 이제 저한테 메신저로 회수 이동 중 말씀해 주시면 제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네이버나 이제 지도 있잖아요.
예, 예, 예,
검색해서 이제 해당 은행 주소를 드릴 거예요.
예, 예.
그럼 다시 택시 타고 이동하셔서 해당 은행에서 네, 무통장 입금 처리해 주시면 되세요. 그럼 이게 한 건 마무리가 된 거예요.
아, 예,
이게 이렇게 반복 업무거든요.
예.
네, 처음에는 생소하다 보니까 네, 잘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지만 이게 반복 업무예요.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제 지시만 잘 따라주시면 두세 건만 하셔도 바로 적응하실 겁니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저, 예,
수당은 네, 그리고 이제 일하실 때요.
예,
교통비를 포함한 식대, 그리고 이제 이동 중에 뭐 외근 업무다 보니까 뭐 목이 말라서 편의점에서 음료수 하나 드실 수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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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런 것도 이제 다 지출이에요.
예,
영수증 잘 챙겨주시고 업무 마감하고 이제 정산을 볼 때요.
예,
지출 영수증 첨부해 주시면 수당이랑 지출 같이 당일 지급이 될 거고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뭐 등본하고는 오늘
일은 언제부터 가능하세요? 그러시면은요?
저는 뭐 내일부터도 할 수 있는데요. 오늘 제가 동사무소 업무를 안 보니까 등본을 뭐,
어, 네. 그럼 내일 오전 중으로 서류를 좀 접수해 주시고요.
예, 예, 예,
네. 이제 처음에 일하실 때 이제 아르바이트 계약서도 작성을 하셔야 되세요. 서류 접수해 주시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입금 처리하실 때 무통장 입금 처리하시는 건데 무통장 입금 해보셨나요?
예, 예, 예.
네, 해보셨다라고 하시더라도 이제 첫날에는 무통장 입금 테스트도 한번 하셔야 되세요.
예, 예,
네, 그러다 보니까 뭐 내일 오전 중으로 서류 접수해 주시면 오전 중으로 이제 아르바이트 계약서 작성하시고 무통장 입금 테스트 하시고 오후부터 업무를 좀 확인해 볼 수는 있어요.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예. 그러면 내일 이쪽 번호로 전화 연락드리면 됩니까?
지금 카카오톡으로요.
예, 예.
네, 성함 기재해 주시고요. 제가 필요서류 카카오톡으로 메신저 다시 한번 보내드릴게요. 필요서류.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최대한 내일 오전 중으로 한 10시 전에 서류 준비해 주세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